문제 이 번입니다. 아래 그림과 같이 에프원, 에프투, 에프쓰리가 한 평면상에서 평형을 이룬대. 그러니까 알짜힘이 영이라는 거야. 그래서 에프원의 크기가 이 뉴턴, 에프투의 크기가 사 뉴턴, 그럴 때 에프쓰리가 뭔지. 에프원이 이렇게 작용했다면 이 방향으로 힘이 작용하는 거랑 같으니까, 그죠? F, 아니, 에프원은 Y축 방향의 성분, 에프쓰리는 X축 방향의 성분, 에프투는 X 성분, Y 성분 이렇게 나누잖아. 그래서 에프원은 영 콤마 이, 에프투는 음, 요쪽이니까 마이너스 사 코사인 삼십 도, 요쪽이니까 마이너스 사 사인 삼십 도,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에프쓰리는 X축 성분만 살아있죠. 얘에 대한 알짜힘, 요거를 다 더해준 건 영이 나와야 되니까, 왜냐면 평형을 이루니까 X 성분, Y 성분이에요. 그러니까 얘 어차피 영이고 요거 더하면 영이 나와야 돼. 그지? 요거 더한 게 영이 나와야 되니까 에프쓰리는 뭐가 된다? 이 루트 삼 뉴턴 이렇게 된다는 거겠죠. 우리가 어, 선생님 이게 책에는 잘 안 나오는데 음, 왜 하필이면 요 어떤 줄이 이렇게 있다고 볼게요. 줄이 있으면 왜 줄의 양 끝에 걸리는 힘을 우리가 보통 항상 같다고 놓고 풀잖아요. 이게 왜 같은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고 넘어갈게요. 어, 우리가 줄의 밀도가, 그러니까 단위 미터당 들어있는 그 단위 미터당 차지하는 이 줄의 질량을 뮤라고 놓을게요. 그리고 요게 줄의 길이 L이고 양 끝에 걸리는 힘이 티투, 티원이라고 보겠습니다. 여기서 티투, 티원은 일반적으로 같다는 보장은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요 줄을 적당히 아주 미, 어, 미소 양만큼 자를게요. 이렇게 자르면 그때의 구간의 길이를 디엑스, 그리고 그때의 질량을 디엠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요쪽, 요, 요 미소 질량에 왼쪽으로 작용하는 장력을 T라고 놓으면 오른쪽에 작용하는 힘은 그렇죠. T 플러스 디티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렇다, 그래서 티투하고 일반적으로 티원이 다르다라고 보면 분명히 이 줄 전체는 가속 운동을 하겠죠. 그러니까 이 가속 운동을 하니까 이 미소 질량들도 다 똑같은 가속 운동을 할 거예요. 그죠? 똑같이 움직인다면. 그렇다면 어 먼저 요 미소 양 줄 요소라고 볼게요. 요 요소가 요소에 작용하는 알짜힘은 바로 T 플러스 디티 빼기 T는 디엠에이가 될 것이고, 요거 계산하면 디티는 디엠은 어떻게 돼요? 그렇죠. 밀도에다가 dx 양을 곱하면 되겠죠. 아, 밀도를 뮤라고 놔야겠네요. 선생님이 틀렸네. 뮤라고 놨으니까 뮤라고 놓겠습니다. 뮤 dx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여기도 뮤라고 놔야겠다. 그지? 여기를 뮤 이렇게 뮤 이렇게 놓겠네요. 그러면 얘를 양변에 이제 적분을 해주면 되잖아요. 그래서 양변에 적분해주면 왼쪽은 티원, 여기가 영, 여기서 기준이니까 여기 봅시다. 티원, 여기서 작용하는 힘이 티원, 오른쪽에서 끝에 작용하는 힘이 티투에 대해서 디티를 적분해 주고요. 그리고 영에서부터 L까지 얘를 X에 대해서 적분해 주면 왼쪽은 티투 마이너스 티원이 되는 거고 오른쪽은, 그쵸, 뮤하고 A는 상수니까 밖으로 나오고 요거 적분해주면 L이죠. 그래서 뮤 엘에이가 돼요. 근데 우리가 뮤 L은 뭡니까? 결국에 줄의 질량 M이 될 거예요. 그죠? 그럼 한번 봅시다. 그러면 양 끝에 걸리는 장력의 크기가 같을 조건이 뭡니까? 그쵸? M이 영이거나 질량이 영이거나 아니면 얘가 가속 운동을 안 하면 돼요. 요 둘째, 요 두 가지 조건 중에 하나만 만족한다면, 하나만 만족한다면 양쪽에, 줄의 양쪽에 걸리는 힘은 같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요 예제 문제를 한번 볼게요. 이 문제를 읽어보면 결국 이런 조건이 있죠. 가벼운 실, 가벼운 실. 이 말은 결국에 줄의 질량을 무시해도 된다. 즉 질량이 영이기 때문에 이 중, 이 뭐죠? 장력에 걸리는, 이 줄에 걸리는 장력의 크기는 같다고 놔도 무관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F를 그냥 F라고 놓고 풀어도 상관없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죠? 그러면 봅시다. 일정한 크기 F를 작용했을 때 수레의 가속도를 한번 구해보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free body diagram을 그려보면 엠에이에 작용하는 힘이 장력을 F라면 엠비에 작용하는 장력도 F로 같겠죠. 왜냐하면 줄의 질량을 무시했기 때문에. 그러면은 엠에이는 요 힘에 의해서, 장력에 의해서 가속 운동할 거예요. 그리고 엠비는 오른쪽으로 힘 F, 일정한 힘, 왼쪽으로 장력이 걸려서 에프 마이너스 에프에 의한 알짜힘에 의해 엠비도 똑같은 A로 가속 운동을 할 겁니다. 왜냐하면 얘네는 같이 뭐 운동 상태가 같기 때문에. 그럼 요 두 개를 더해주면 이렇게 될 것이고, 따라서 가속도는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장력의 크기를 구해야 되잖아. 그러면 요 F는 엠에이에이니까 요 그대로 그냥 대입하면 돼요. A 대입해서 이렇게 정리해주면 됩니다. 이상으로 설명 마칠게요.